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지난 편과 계속 이어서 방어구랑 장비들을 계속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를 넣어줘요. 이제 슬슬 이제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때가 됐는데 그러지를 않네. 하도 월등한 장비들이라서. 오케이. Full draconic 등급이에요. 이제 얘네들도 이제 똑같이 작업을 해줍니다. 그냥 먼저 이거부터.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으로 최대 에너지. 여기서 주의할 점, 실수로 얘네들 이제 그 이엠씨 저 안에다 넣어버리면은 초기화 돼버려요. 그 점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draconic 등급이 됐어요. 이동 속도와 점프 부스트는 제가 안 한다고 했죠. 신발 만들기 귀찮아서. 자, 이제 마지막 등급 드래곤 알과 카오틱 코어와 깨어난 코어, 와이번 코어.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카오틱 코어, 와이번 코어 두 개, 깨어난 코어 두 개, 그 다음에 드래곤 알, 얼 말고 알. 한 번도 내가 카오틱 코어까지 업그레이드 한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하게 되네. 보통 여기까지 하기 전에 modpack이 끝나가지고. 아, 맞다. 잠시만. 이거 하려면은 깜빡했어. 잠시만. 이거 하기 전에 일단 이거부터 올-, 올려야 돼. 이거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야 합니다. 어, 카오틱 코어에 다이아몬드 네 개에 알 한 개.
오케이.
I have to try to blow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I'm insane. I come alive, you drive me wild when I kiss you at night. I'm okay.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코어 받고 알 양쪽으로 분류하고 코어, 깨어난 코어 하나를 이제 넣어주고. 아니, 잠시만. 가운데는 전기가 없었지. 어. 배고프다. 자, 다시 세팅. 응? 왜 안 돼? Chaotic 수준인데 지금. 안 돼? Chaotic 융합 제조됐고 맞는데? 이 아이템 업그레이드 레벨이 너무, 매우 높습니다. 어, 알아. 그니까 draconic 혼돈의 chaotic core 문제될 건 없는데? 지금 현재? 아, 잠시만요. 지금 보니까 chaotic core로 지금 조합이 되는 애들이 안 보이네. 됐다. 그냥 여기까지 하자. 어차피, 어차피 이 수준만으로도 충분히 지금 tier가 높아요. 엄청 높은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일단 얘네들을 다 이엠씨, 아니 경험, 일단 에너지를 이제 full로 채워주고. 야, 에너지 채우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 시계 좀 가져와봐라. 야, 참 이렇게 되면은 <laughs> 햇빛을 못 봐. 와, 에너지 <laughs> 모아놓은 거 다 썼어.
자, 이제 다시 떠나보도록 합시다. 에너지가 지금 이제 거의 굉장히 높이 올라갔고요. 얘 스태프도 지금 보면은 공격 반경이 팔까지 늘어났고, 채굴 열한 개 보이기, 채굴 깊이 열한 개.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면 이제 점박이가 보이죠? 이만큼 캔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다시 문으로 돌아갑시다. 오, 왔다. 자, 여기서 미리 해야 될 거 캐고, 대충 캐가지고 얘에서 쓰레기 필터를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얘네들 다 인벤토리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인벤토리에 또 이제 또 얘 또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것들은 내가 아까 설정한 애들이고, 이거 말고 자갈, 화강암, 얘들 지금 나 캐봤자 쓸모가 없어. 어, 사과 넣어버렸어 진짜. 그렇게 주의를 했구만. 아씨, 락크리스탈 진짜. 오케이, bedrock까지 다 뚫었어요. 미스릴도 백금도 나에게는 이제 쓰레기일 뿐이다. 솔직히 진짜 여기 지금 이 상태에서 뭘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지하에 있을지 모르는 던전을 찾기 위해서 지금 왔는데, 이거 원석으로 캐야 저걸 다 설정을 해주든가 말든가 하는데, 어 뭐야, 아래로 내려갔어.
아, 딱히 뭘 볼 게 없다. 여긴 지하에 뭐 없는 것 같은데. 던전이랄 게 안 보여요. 달 던전이라고 들었는데 얘네들을 사냥하면 된다는 뜻인가? 어, 좀비 영혼 나왔어. 그것도 그냥 좀비 영혼도 아니고 진화된 좀비 영혼이야. 평범한 컬렉션이 아니구만. 얘 공격 범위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주변의 애들까지 다 죽여버려요. 운철 원석이요. 이거는 나쁘지 않은 득, 득템인데. 어, 뭘 멍 때리고 있어? 어, 진화된 엔더맨의 영혼이. 딱히 지하에 뭐가 없는데. 달 던전이라고 들었는데 달 던전이라고 할 만한 건덕지가 안 보입니다. 어, 또, 저 또 집어넣었어. 일단은 밖으로 나가자. 어, 뭐야 방금. 아니구나. 비행 속도를 최대치까지 올려가지고 찾아보자. 달 던전이랄 게 있나.
잠시만요. 아까 그 칼이 그거를 다시 꺼내봐야겠어. 여기서 나왔던 설명을 다시 읽어봅시다. 새 설계도는 행성이나 달에 있는 던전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행성이나 달이니까 굳이 달이 아니더라도 있다는 뜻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면은 잠시만, 다른 행성을 가봅시다. 일단 착륙 패드를, 착륙 패드 이름이 뭐야? 랜딩 패드인가? 어? 아, 로켓 발사대, 씨. 한글 번역이라니. 어, 잠시만, 나 로켓 집어넣으면은 연료 다 날라간 거 아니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개망했네? 딱 그럴 필인데 지금? 연료 초기화됐을 필인데 이거? 아, 연료 없어. 맞아. 와, 연료 다 날라갔어. 아, 개망했어 지금. 야, 어차피 가는 거 그냥 집에서 가자. 차라리 여기 그나마 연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A tragedy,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뭐야 이거 왜 발사대까지 다 같이 날아갔어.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my bruises and battle scars, but.